원래는 공개를 안 하고 있죠. 어쩌다
아, 이구육 내가 한 번도 안 나왔나? 아, 근데 사, 나는 사실 뭐 내가 그전에는 내가 공개를 잘 안 했던 거야. 아니, 근데 이제 서킷 가는 게 그것만 콘텐츠로 하기엔 좀 재미가 없어요, 사실.
원래 릴스 한 편 찍어보시려고 했는데 되게 많이 분량을 찍어주셔서.
아, 그래요? 오해할까봐 내 말씀도 되는데 육십 개월 할부입니다. 육십 개월 할부. 육십 개월.
오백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.
이렇게 안 오냐. 어, 사람들 되게 많은데 여기? 어, 차도 많이 왔어. 뭐 레브엘토랑 뭐 장난 아니네.
아, 그래요?
나 그냥 주차장에 짱 박혀 있어 지금.
네, 잠깐만 쉬고 계세요.
아, 졸려 씨.
김바지 안, 가- 안 가져오셨어요 혹시?
갖고 왔어. 어? 아, 십 안 갖고 왔다. 챙겨놨는데.
차를 일단 절로 절로 오기까지 저, 저쪽.
아, 그래? 탈 거야?
응?
탈 거야?
오늘 혼자 찍으세요?
네.
저 이번에 오랜만에 셀프캠.
아니, 근데 그걸 못 하겠더라. 왜냐면 일단은 거기에 프라이버시 때문에 다른 분이 나오면 안 되고, 그러니까 내가 앵글을 다 이렇게 밑으로 했거든, 이렇게. 그래서 이게 셀프캠이 많이 누적이 돼야 될 것 같아. 그러니까 이렇게도 해보고 했다가 나중에 또 저렇게도 해보고. 아, 나 옆에 다 챙겨놓고 안 가졌어. 진짜 집에다가.
응.
응? 술도 안 먹었는데.
음.
여기 회원이 몇 명 정도 돼요?
회원 한 팔십 명? 팔십 명 정도.
근데 보통 회원들 오전 타고 가죠 그냥.
어, 여기는 하루에 열 세션이 있으니까 중간중간 쉬면서 그냥
음. 아니, 하루 종일 탄다. 하루 종일 안 탈 것 같은데?
안 타요, 그렇게.
응?
예.
일 년에 이천만 원?
그 천만 원짜리도 생겨서 저는 천만 원짜리 사는 게 좋은 거예요. 십 회짜리.
나쁘지 않다. 초, 초대할 수 있어요?
네, 그래서 초대 세 명, 세 번 할 수 있어요.
세 번. 아, 그냥 돈 내라 그래야지 뭐.
내 거 깎아, 깎이면. 그죠? 백만 원 거두면 되죠.
<laughs> 천만짜리 할까?
정말 저희가 봤을 때 하나 하셔도 일 년 삼 개월 그 안에는 열 번은 무조건 타실 수 있어요. 벌레를 타고 다니네.
먹으려고. 인제가 되게 멀어요. 한 두 시간 반? 빨리 가도. 이제 인제는 이제 가서 그냥 탈 수 있잖아. 그건 사람들이 많이 가죠. 그래서. 근데 이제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또 이제 트랙을 타면 피곤하거든? 올 때 엄청 졸려. 아니, 하여튼 그게 힘든데 이제 용인은 가깝잖아. 용인 안 막히면 사십 분이에요. 근데 이제 용인은 개방하는 곳이 아니니까 마음만 갖고 있어갖고, 아, 저는 초대받아서 갖고 회원분이 있으세요. 일 회권을 저한테 쓰신 거예요. 너무 감사드립니다. 이번에 가서 물어보니까 이제 좀 바뀌었더라고. 옛날에는 뭐 이천만 원인가 해가지고 그렇게 하는 게 있었는데, 이번에 가보니까 천만 원, 일 년에 천만 원 했던 게 천만 원으로 열 번을 할 수 있는 게 나쁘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. 왜냐면 한 번 탈 때 백만 원 정도잖아요. 그리고 더 이제 좀 욕심내면 그 거기 프로 드라이버한테 레슨비를 주고 레슨을 받는 거지. 근데 되게 도움이 많이 돼요. 이번에 레슨 받았거든. 확실히 좋아지더라고. 그래서 지금 생각은 한번 일 년권을 한번 해볼까. 그 당시에는 내가 바로 그냥 해봐야겠다 했는데 지금은 조금 생각하는 시간을 갖고 캄 다운하고. 트랙을, 트랙 오기 싫어요, 우리 팀들이.
<laughs> 인제에서 많이 배워가지고 취미로 많이 오시는구나. 진짜 취미로. 우리나라도 내 생각에는 한두 세대 거치면은 많이 발전할 것 같아. 저기 애기들이 이제 여기 올 수 있는 세대 오면 그러면 진짜 레이싱 많이 발전할 것 같아.
음,
내가 봤을 때 에프원도 유치할 거고.
그렇죠.
이번에 가보니까 그러니까 그 이렇게 되게 오래되신 분들이 몇 분씩 이렇게 모여가지고 아침에 와서 이제 뭐 그냥 서로 덕담 나누고 뭐 차도 구경하고 그냥 그렇게 하고 뭐 커피 마시고 그냥 그런 약간 모임이야. 커뮤니티 모임. 어, 아이들도 그러니까 데리고 오고 그렇게, 그렇게 놀다 가시더라고요. 뭐 학교. 아, 왜냐면 모터스포츠가 사실은 돈 제일 많이 드는 취미잖아요.
그러니까 오늘은 저 교육할 때 저만의 교육 방식이 있는데, 오늘 빡세게 재밌게 잘 타는 것보다는 예, 차근차근 기본기부터 쌓아가면서, 근데 이제 바이크를 타시고 차도 타셔서 특히 바이크를 타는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코너링 리듬을 알거든요.
그치, 맞아.
어,
왜냐면 바이크는 잘못하면 날아가거든.
예, <laughs> 그렇게 안 하면 이게 안 되니까.
<laughs> 자기 생존이랑 완전히 그래가지고.
예.
어? 바로 들어가야 돼?
바로 예.
네.
아, 진짜?
사 분, 이 분 남았습니다.
들어가실게요.
응? 이게 내 거 맞아? 왜 이렇게 작지?
맞아요. <laughs>
지금 몇 세션 하는 거야?
어, 탈 수 있으면 이제 점심 먹고도 한 타임 정도 타시면 좋은데. 시간 되시면.
사실 진짜 처음 타보는데 이거 머리, 머리가
맞아요. 헬멧 쓰면은 조금
어, 약간
스포츠로 일단 타시죠.
그렇죠.
예. 꽉 잡지 말고 손바닥을 일단 손바닥, 예, 손바닥을 이용해서 살짝 밀어주는 게 더.
아, 왜?
자, 앞에 누르고 연결 계속 한 번 더 연결. 그렇죠.
이구육이 진짜 좋은 게 육 기통이잖아요. 진짜 엄청 잘 나가고 미션을 내가 그냥 수동으로 조작하지 않고 자동으로 했거든요. 근데 미션이 엄청 똑똑해. 자기가 변속을 엄청 잘해줘. 근데 내가 뭐 타는 걸 떠나서 차가 좀 많이 해줬죠.
잘 타시는데요?
아니 이거 되게 이거 다 못하겠다. 기름이 없어서.
기름요? 아, 중간에 한번 넣어가지고 오면 돼요.
아, 그래요?
시간이 있어요. 오케이.
아, 하중을 알 것 같다. 알 것 같, 뭐야, 몇 번 더 타면 또 알 것 같기도 하고 뭔지 알지?
네.
어?
오늘 그것만 배워도요.
그니까 그거만 배워도 내가 봤을 때 코너링 한 반 이상 배운 건데, 그지?
네.
아, 이거 다이어트 되겠다. 다이어트. 다이어트.
그 땀을 사실 쫙 빼야 사실 스포츠 하는 맛이 나니까.
맞아. 이거 모터 스포츠가 맞아.
네.
응?
<laughs>
근데 이거 혼자 타면 의미 없이 타는 거 알죠?
예. 그래서 그 기준이 생기면 혼자 타도 이제 해보는 거니까 재밌어지는 거예요. 네. 아, 잘 타신다, 이거. 되게 부드럽게 잘 타셔.
나보다 못하는 거다.
아니,
사실 그 강하게 이제 여기서
이게 qualifying이 더 출력이 높나 보죠?
하고 하고 여기 살려야 돼, 살려야 돼, 살려야 돼.
레이싱카 같은 느낌은 람보르기니 훨씬 더 거칠고 십 기통이잖아.
살려서 들어가는 느낌으로 돼요. 자, 살짝 하고
이거는 너무 편하게 잘 운전이 되니까. 그리고 엄청 빨라요, 응답성이. 내가 저거 잘 안 탔거든? 지금 한 이천 킬로미터 탔거든, 여태까지. 프로상경 한 이천, 지금 거의 이천팔백 킬로미터 탔거든.
유지하고 있다가 유지하다가 가속 아니에요. 유지, 유지하고 가속. 네. 이따가 한 십 분 정도 뒤에 김형님 택시 한 번만 태워주세요. 시간이 부족해서 고생하셨습니다.
고맙습니다.
아, 너무 잘하셨어요.
수트 얼마야?
슈트 보통 삼백만 원 좀 넘어가죠.
맞춤이야?
예.
아, 맞춤이야?
예.
오토바이 수트 비싼 게 한 오백만 원 하고?
아, 오토바이 비싸네요.
아니, 비싼 거. 가죽.
아,
마지막 세션 타고. 그래, 많이 타면, 많이 탄다고 좋은 게 아니야, 이게. 그죠?
예. 위험해져요.
아, 위험해져. 사람도 몸도 피곤하고.
예, 예.
어, 차값 너무 많이 올랐어. 그죠? 아니, 왜냐면 우루스도 처음 나올 때 옵션 넣어도 삼억이 안 되는데 지금 뭐 사억 오천 막.
환율 오를 때 이제 회사들이 이때다 싶어가지고 올리고 이제 고정 당해버리니까. <laughs>
아니, 다 올랐지 뭐. 차가. 아니, 맥라렌도 한 오억대 아닌가? 페라리도 많이 오르고. 아. 아니, 준비해야 되네?
네, 준비해야 됩니다.
야, 이거 내일 서비스 들어가면 세차 좀 해주겠지.
뭐 때문에 들어가는 거예요?
아, 정기점검이야.
아,
근데 옛날 에프 팔 때 보니까 얘네 별말 안 하던데? 서킷 들어가는 거. 다 쏟아졌어. 이 옆에 붙어있던 거거든, 원래.
아, 진짜요?
원래 이렇게 붙어있는 건데
와.
다 쏟아졌어. 이구육은 만약에 내가 열 번을 끊는다 그러면 내 스스로도 한 몇 번 타고 싶은데 지금 이구육이 너무 좋아가지고 열 번을 끊으면 몇 번은 이구육을 계속 타고 갈 것 같아. 근데 저, 좋아요. 뚜껑도 열리고 뭐. 아니, 너무 너무 재밌어, 차가 진짜. 내가 봤을 때 이,
선생님.
주유소 어딨지?
네? 주유소요? 제가 앞장설게요.
어, 잠깐만 뺄게.
예.
그래서 와, 이거 참 이거는 진짜 소장하고 싶다 이런 생각도 들어.
원래는 소장 목표가 없으시죠?
하, 어, 패스. 오해할까봐 내 말씀도 되는데 육십 개월 할부. 육십 개월 할부. 육십 개월. 사람들이 오해하잖아. 내 돈 많으면 일시불로 샀지 무조건. 내가 할부 안 하고 일시불로 사는 기분이 어떨까 한번 느껴보고 죽으려나 모르겠네.